어그리라는 게임이고 이용 약관에 동의를 하면 되는 게임이래. 근데 이게 그 보는 냠냠이가 좀 답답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. 그럴 때 만약에 아, 망 왜 못해? 하면은 망 사랑해를 외치면 돼. <laughs> 알았지? 모든 이양, 이용 약관에 동의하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대. 이용자의 자세에 대하여. 이용자는 이 게임에 대한 온 힘을 다하고 적극적이며 열정적으로 즐긴, 아, 재미없어. 동의. <laughs> 개발자에 대한 배려. 개발자의 노력과 헌신을 진심으로 찬양해야 한대. 오탈자도 눈 감아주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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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어딨어? 잠깐만, 이건 어떻게 하는 건데? 잠깐만, 이런 게 어딨어? 동의한다 어떻게 꺼내는데? 캐치. 치워, 절로 치워. 릴리즈. 이렇게 하고 밀어. 와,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이 다음에 캐치. 와, 록시 진짜 잘하는데? 어? 어? 気合が足りない. 뭐라는지 몰라. 그러니까 너무 옛날 윈도우 것이 아닌 것이냐? 한 십이 조까지밖에 없으니 금방 끝나겠지? 어? 어? 아! 뭐야? 쫓겨, 뭐야! 다시 해야 돼? 아니, 이런 게 어딨어? 아, 동의함 어딨어? 동의, 동의, 동의! 동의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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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하나만, 하나만 놓고 기다려. 오, 나이스! 동의 안 한다밖에 없는데? 어! 뭐라고? 나 동의 언제 해? 동의하려는 의지! 초록색에 닿으면 바로 스탑, 숏을 누르는 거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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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아유, 내가 <laughs> 동체 시력이 나빠가지고! 수세미. 나 수세미 됐어. 나 수세미 됐어. 고마워, 냠냠아. 망, 수세미 된 것이다. 나 수세미 됐어. 아, 이놈의. 어, 어, 어.
아니야.
이건 또 뭐야? 설마 어그리를 만들었어야 되는 거야? 그레이! 그레이스! 드르! 아, 그레이스드라! <laughs> 어그리 만들었어야 되는 거 A부터 넣었어야 됐어. <laughs> 어? 어, 된다. E. 됐다!
설마? 아, 에, 어, 어. 나 에임이 안 좋아. 만만 세 살에 끌어치기. 어, 됐다. 이건 뭐야? 나 주차를 할 줄 몰라. 아니, 나 몰라. 나 자동차 면허 없어. <laughs> 사랑해가 돼버렸다.
Later.
나 이거, 나, 나, 나 주차 못해. 나 주차 못한다고. 나 이해를 못해. 주차하는 방법을. <laughs> 큰일 났다. 아니, 물어봐야지. 주차 면허가 있습니까? <laughs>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어떻게 넣는 거야, 뒷바퀴? 벽에 박으면 안 된다고는 얘기 안 해줬잖아! 화를 내지 않았는 것이다. 아니야. 화 안 냈어. 아, 이건 또 뭐야?
왜 이러는 걸까요?
다시 하면 안 될까? 나 이제 감 잡았는데. <laughs> 다, 다, 아, 감 잡았는데. 아! 나 감 잡았는데 한 번만 다시 하면 안 될까? 사랑해.
Uh.
자, 캐주얼 모드로 한번 해보자. 딩동 딩동 딩동. 뭐야 이게? <laughs> 육십사 시간 걸렸다는데 나? <laughs> 나 육십사 시간 <laughs> 동의를 이백칠, 이백사십칠 회 동의하지 않은 횟수 오십팔 회. 나 오십팔 번이나 틀렸어? 동의할 <laughs> 방법이 사라진 횟수 이십팔 회. 이용약관에서 클릭한 횟수 오천구백사십오 개. 이용약관과 마주한 시간 두 시간. 제도를 읽겠다는 것이다.